본 이야기는 구독자 중 한 분인 알마티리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사연을 실화 구십 퍼센트, 구라 십 퍼센트를 적절히 섞어 제작한 영상입니다. 사연 보내주신 알마티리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구독자분의 사연이니만큼 무례한 댓글은 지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내 이름은 이승진. 대학원을 다니던 도중 한국국제협력단 국제협력요원으로 선발됐다. 간단히 설명하자면 외교부 산하 한국국제협력단을 통해 저개발국에 해당 국가가 필요로 하는 전문가를 파견, 국가 간의 협력을 도모하는 프로그램 중 하나로 병역 미필인 석박사 등의 고급 인재를 모집하기 위한 병역특례 프로그램이다. 참고로 병역특례자들은 모두 기초군사훈련 사 주를 받아야 한다. 그래서 나는 천구백구십구 년 스물여섯 살이라는 늦은 나이에 사 주 훈련을 받기 위해 신교대에 입대했다. 전에 사관학교를 잠시 다닌 적이 있기에 신병훈련을 받은 적이 있다. 그래서 이번에 받는 사 주 훈련은 두 번째 신병훈련이다. 나처럼 두 번 신교대를 경험했던 사람은 극소수일 것이다. 공익병으로 선발되어 훈련을 받는 인원들은 현역병에 비해 건강에 문제가 있거나 조직폭력배, 고등학교 졸업 미만, 심각한 문신, 군 면제 혜택을 받는 엘리트 운동선수, 우리 같은 국제협력요원 등 다양한 백그라운드의 인원들로 구성된다. 신기하게도 함께 입소한 동기 중 유명한 가수가 있다고 했다. 유명인과 함께 훈련받는다니 기분이 묘했다. 하지만 대전 조직폭력배 열다섯 명이 무더기로 함께 입소했다는 암담한 소식, 그 중에는 부두목급도 있다고 한다. 첫날 나눠준 훈련복을 입고 가볍게 훈련받았다. 사관학교 시절 받은 훈련에 비하면 웃음이 나올 정도로 쉬웠다. 점호가 끝나자 몇몇 인원들이 벌떡 일어나 문 밖으로 나갔다. 그리고 옆 생활관에서 울려 퍼지는 소리,
형님, 안녕히 주무십시오.
하는 인사소리가 들렸다. 아, 부두목에게 가서 인사하는 거구나. 옆에 눈 미대 다니다 왔다는 동기는
형, 군대가 이런 곳인지 몰랐어요. <laughs>
별로 한 것도 없는데 고통스러워하는 동기의 모습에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와 돌아 누웠다. 둘째 날,
앞사람 어깨에 손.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앞사람 어깨에 손을 턱 하고 올렸다. 그랬더니 앞에 있던 사람이 뒤를 쳐다보며 왜 세게 치냐는 식으로 노려보는 게 아닌가. 나는 엉덩이를 살포시 툭툭 치며 앞을 보라고 턱짓했다. 그랬더니 더 눈을 부라리며 죽일 듯이 노려봤다. 조교가 어깨에 손 올리라고 해서 올렸는데 왜 이러지? 라는 생각에 나도 노려봤다.
빨리 이동 안 해! 움직여!
조교의 고함에 대충 넘어갔는데 알고 보니 이놈은 경기도 쪽에서 활동하는 조폭이었다. 상대를 식물인간으로 만들어 형을 세게 받을 뻔했다가 육 개월 만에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는 바람에 형이 대폭 감형, 입수하게 되었다고 한다. 젠장, 무서운 놈이었네. 점심 식사 후 복도에서 마주쳤고 혹시라도 해코지 당할까 걱정했는데 그냥 눈을 피하고 지나갔다. 역시 군대는 포악한 조폭도 얌전하게 만드나 보다. 나는 동기들보다 나이가 많아 대부분 나를 형으로 불러주고 존댓말을 써줬다. 어린 조폭과 시크하고 불만 많은 대학생 A는 그냥 반말했다. 어차피 신교대에서는 모두 동기인데 형이라고 부르는 게 오히려 더 불편했다. 훈련이 끝나고 복도를 걸어갈 때면 처음 보는 조폭들이 내게 인사를 했다.
안녕하십니까 형님.
왜 그러지? 조폭들은 나이 대접을 엄격하게 하나? 아닌데, 우리 내무반 어린 조폭은 그냥 반말하던데. 그 이유를 조교에게 들었는데 내가 대전 떼거리 조폭 부두목과 완전히 똑같이 생겼다는 것. 말도 안 돼. 머리를 깎아놓으니 좀 험상궂게 생기긴 했어도 조폭이랑 판박이라니. 슬쩍 숨어서 부두목이라는 사람을 봤는데 와, 정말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그들의 부두목은 나처럼 머리가 크고 눈썹이 진하며 체형도 비슷했다. 키는 나보다 조금 작았지만 똑같은 옷을 입혀놓으니 내가 봐도 정말 쌍둥이처럼 똑같아 보였다. 아마 그때 나를 노려봤던 경기도 조폭이 그냥 넘어갔던 이유는 나를 대전파 부두목으로 알아서 그런 것이 아니었을까 추측해본다. 그러던 어느 날 그 부두목이라는 사람과 복도에서 딱 마주쳤는데 순간 서로 눈빛이 흔들리며 움찔했다. 그러고는 말 한마디 섞지 않고 조용히 제 갈 길을 갔다. 나처럼 그 부두목도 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의식하고 있다가 너무 똑같이 생겼으니 당황했던 걸까? 나중에 조폭들에게 들었는데 부두목의 입소에 맞추어 해당 조직 부하들이 우르르 따라서 입대했다고 한다. 대전 조폭 외에 다른 지역 조폭들도 꽤 많았는데 그들은 무리지어 입대하지 않고 한둘씩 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눈에 띄지 않고 조용히 훈련받았다. 샤워할 때 보면 이삼십 마리의 용, 뱀, 호랑이, 팬더 등등이 여기저기 섞여 춤추는 게 가관이었다. 공익훈련 받는 인원은 나이도 많고 거친 편이어서 고등학교 갓 졸업한 일, 이중대 현역 훈련병들은 마치 모범생 부대처럼 느껴졌다. 삼중대와 사중대가 공익 입소자였고 나는 삼중대. 그 유명한 가수는 사중대였기에 가끔 식당에서 봤다. 혹성탈출에 나오는 캐릭터와 비슷하게 생긴 이 가수는 키도 크고 팔도 길어서 꽤 기괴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볼 때마다 식당에서 나오는 음악에 맞춰 식판을 드럼처럼 두들겨댔다. 참 자유로워 보였다. 옆에 조교가 있었지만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듯 했다. 드디어 유격하는 날, 동기들이 그러는데 전 기수에도 공익 조폭들이 많았고 유격훈련 중 집단 반발하며 부대 앞에서 기다리고 있겠다는 식으로 협박한 사건이 벌어진다. 이번에 들어온 대전 조폭 열다섯 명. 만약 유격을 받다가 이 열다섯 명이 집단으로 반발하면 큰 문제가 된다. 그러자 신교대에서는 조교들 보호를 위해 유격 시 특단의 조치를 마련한다. 그건 바로 대전 조폭의 절반만 유격훈련시키고 나머지 절반은 작업으로 열애시키는 것. 총 여덟 명의 작업자를 뽑는데 교관이 여섯 명의 조폭을 호명했다. 그리고 시크하고 불만 많은 대학생 A를 일곱 번째로 호명했다. 쟤는 조폭이 아닌데 잘못 골랐네. 그리고 마지막 한 명을 호명하려고 하는데 순간 불길했다. 에이, 설마 부두목과 헷갈려서 나를 호명하는 건 아니겠지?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백육십팔 번 열애.
왜 나쁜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 나, 나 아니야. 진짜 억울했다.
그렇게 조폭 여섯 명과 시크한 대학생 A, 그리고 나, 이렇게 여덟 명은 조교의 인솔하에 산으로 올라갔다. 차라리 유격을 받는 게 낫지 조폭 무리와 함께 있는 건 정말 껄끄럽다. 산으로 올라가는 길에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만약 조폭 여섯 명이 합세해서 기분 나쁘다고 조교를 두들겨 패면 나도 같이 연루되는 건가? 그러면 내 병특은... 쓸데없는 걱정이었던 게 헉헉대고 겨우 목적지에 도착하니 조교가 일 인당 건빵 한 봉지씩 지급해주는 게 아닌가. 훈련병에게 건빵을 한 봉지씩이나 주는 경우는 처음이다. 다들 허기가 졌는지 순식간에 치웠다. 조폭 중 한 명이
저, 조교님, 물.
그러자 조교는 씩 웃으며 포대자루를 하나씩 나눠줬다.
이거 삼분의 일씩 흙으로 채워서 내려가면 마스타 준다.
마스터? 다들 신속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훈련 시간에도 조교들만 무시하고 샤워하는 문신 조폭들을 많이 봐왔기에 당연히 조교의 말을 무시할 줄 알았는데 마스타라는 한마디에 조폭들은 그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흙을 채웠다. 올라올 때는 달팽이 기어가듯 느릿느릿 움직이던 덩치들이 내려갈 때는 산다람쥐처럼 재빨리 뛰어내려갔다. 와, 마스타의 위대함이란. 흙을 담아 내려온 우리에게 마스타를 각각 두 개씩이나 나눠주었다. 응? 왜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를 줬지? 다들 원샷하고 있을 때 나는 조용히 유통기한을 확인했다. 역시나 둘 중 하나의 유통기한이 지나 있었다. 뭐 어때? 원샷! 와, 진짜 잊지 못할 맛이다. 흙을 한 곳에 붓고는 조그만 화분에 흙을 담으라고 했다. 마스타 덕분에 다들 군말 없이 작업을 했다. 덩치 큰 조폭 여섯 명과 옹기종기 둘러앉아 화분에 흙 담는 내 모습이 지금 생각해도 웃긴다. 그런데 잘 담던 중 시크하고 불만 많은 대학생 A가 조폭 중 한 명과 말다툼을 벌이기 시작했다. 온종일 같이 있다 보니 자기도 조폭인 줄 착각했나 보다. 아니면 산에서 같이 노가다하고 뛰어내려오면서 그들이 만만하게 보였나? 시비가 붙은 조폭은 평소 내게 형씨라고 부르는 예의 바른 조폭이었다. 순간 예의 바른 조폭이 시크한 대학생 A를 폭행하기 시작했다. 놀란 내가 제지하려고 일어서려는 찰나 옆에 있는 덩어리 조폭이 내 손목을 낚아채듯 우악스럽게 잡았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고개를 가로저었다. 나는 조용히 화분에 흙을 담았다. 금방 조용해졌고 시크한 대학생 A는 본인의 위치를 깨달았는지 코피를 닦으며 눈은 바닥에 깔고 조용히 화분에 흙을 담았다. 화분에 흙을 다 채우자 중사 한 명이 와서 확인하고는 고생했다며 구름과자 한 대씩 몰래 피우게 해주었다. 나란히 앉아 몽실몽실 구름을 꽃피우다 보니 조폭들과 알 수 없는 유대감 같은 게 생긴 것 같다. 그들도 자신들의 부두목과 닮은 내가 싫지 않은 것 같았다. 그렇게 무사히 훈련을 마칠 수 있었고 퇴소할 때쯤에는 조폭들과 많이 친해졌다. 얘기해보니 이 사람들 순박한 면도 있었다. 조폭 중에는 전에 입소했다가 말썽 피우고 퇴소, 그리고 재입소한 인원들도 꽤 있어서 어지간하면 통제에 응해주고 조심하는 분위기도 엿보인다. 웃긴 건 조폭들에게 시달리는 동기들이 내게 찾아와 중재를 부탁하기도 했다는 것. 부두목과 닮은 것뿐인데 조폭 아저씨들이 내 말을 잘 따라줘서 나도 신기했다. 그렇게 퇴소하고 한국국제협력단에서 준비해준 버스를 타고 가려는데 부두목과 눈이 마주쳤다. 훈련 사 주 동안 몇 번 마주치며 당황하긴 했지만 말은 섞어본 적이 없었다. 나는 한쪽 손을 들어 보였다.
그러자 부두목도 멋쩍은 듯 미소를 지었다. 그렇게 우리는 각자의 현실로 돌아갔다. 그 후 나는 내 근무지인 카자흐스탄의 수도 알마티로 출국해 그곳에서 병역을 마쳤다. 지금도 가끔 티비에 혹성탈출 가수가 나오면 천구백구십구 년 신교대에서 봤던 조폭들이 떠오른다. 과연 날 닮은 그 대전 조폭 부두목은 두목이 됐을까? 궁금하다.
충성! 하사 최송이 구독자 여러분께 드릴 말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군생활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내가 겪은 재밌는, 무서운, 황당한, 억울한, 엿같은 또라이 병사 등등 어떤 이야기라도 대환영입니다. 그러면 구라 적당히 잘 버무려 각색해서 열심히 제작할 겁니다. 설명란과 댓글에 이메일 주소가 있사오니 용기 내어 편안하게 적어서 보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드디어 십팔 년 만에 신년지가 완결됐습니다. 정지혁 병장의 고등학교 시절, 그리고 정지혁 이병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지, 최원일과 정지혁은 왜 원수가 되었는지, 짱구는 왜 김창우를 좋아하게 됐는지, 왜 정지혁은 김창우를 그토록 갈구는지, 김창우는 어떤 고문간 짓을 했는지, 말년들은 과연 제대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육육육 부대는 어떻게 탄생했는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모든 떡밥들을 풀었습니다. 카카오 페이지에서 오인용 또는 육육육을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